나한테 죽어 이 자식들아. 어디라고 떠들어 이 자식들아. 이 혁명이 끝난 뒤에 니들 사형시켜버려 이놈들아. 그러니까 아소리 말고 니들 손으로, 경호원 니들 손으로 문재인을 끌고 나와. 그러면 너희는 위대한 사람들이 되는 거야. 내가 이렇게 극단적인 말을 하는 제일 번은 뭐냐? 문재인이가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건국을 인정할 수 없다는 바로 이 사건입니다. 이거는 인간도 아니고 미친놈입니다. 미친놈. 반드시 문재인 간첩을 끌어냅시다. 동의하십니까? 진짜요? 천만 서명에 전력을 다해 주시고 광화문 광장에서, 이승만 광장에서 다시 만나실 텐데, 안산요, 안산 인구가 얼마예요? 칠십만? 그날 광화문 광장으로 오실 사람을 내가 딱 정해 육십만 와야 됩니다. 육십만. 내가 빼드리는 사람은 첫째, 병원에 계신 분들은 안 와도 됩니다. 두 번째, 자기 엄마 아버지가 초상이 난 사람, 그건 내 빼드리겠습니다. 그러나 형제가 죽어도 여기는 왔다 가야 돼요. 형제가 죽어도. 이유 없어요. 이유 없어. 주민등록번호를 가진 사람은 다 모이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자, 지키지 않는 자는 누릴 수 없어.